코에서 부위별로 어떤 방식의 외부 물질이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우선 간단하게 수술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성형외과전문의 안성봉입니다. 코는 동양인의 입장에서는 줄이는 수술보다는 늘리거나 높이는 수술을 위주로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속 재료로 외부의 것이 어떠한 방식으로 들어가느냐가 가장 중요하죠. 코에서 부위별로 어떤 방식의 외부 물질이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우선 간단하게 수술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수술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리자면, 코는 기본적으로 코끝을 높이는 수술과 그 위에 귀연골을 얹어주고 그거에 맞춰서 실리콘을 제작해서 넣게 됩니다. 아주 간단한 예이고 모든 성형수술하는 분들이 똑같이 수술하는 건 아닙니다만 가장 기본적인 수술 방법이 되겠습니다. 이 수술 방법을 다시 세 가지로 나눈다면, 코에서는 비첨, 코끝을 세우는 부분과 콧등을 세우는 부분, 마지막으로 앞부위를 모양을 만들어주는 세 파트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. 보시면 비첨을 해결하는 비중격이라는 부분은 코 안에는 이렇게 콧구멍을 좌우로 구분하고 있는 벽이 있습니다. 이 벽을 비중격이라고 합니다. 그 비중격이 모자라거나 작거나 심하게 휘어져 있거나 혹은 힘이 약해서 그 비중격으로 코끝을 세울 때 지탱을 하는 힘이 모자르다면 그 대체 물질로 기증늑연골이나 혹은 자가늑을 사용하기도 합니다. 귀연골의 사용 용도는 비중격이라고 하는 비첨 성형에 필요한 재료 위에 덮개로 사용을 합니다. 마지막으로 그 모양이 다 만들어진 이후에 콧등을 실리콘으로 세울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는 코와 입술이 만나는 비순각이라고 합니다. 그 각도를 대개 90도를 전후로 해서 조금 더 넓게 만드는 것이 가장 보기가 좋다고 하는 의견들이 많습니다. 종합을 해보면 비첨을 만드는 데 사용이 되어지는 비중격, 비중격을 대체하는 기증과 자가늑, 그 이외에 비첨을 보충하기 위한 귀연골과 실리콘이 있습니다. 요즘에는 수술을 하지 않고 필러를 맞고 그것의 결과에 실망을 해서 수술을 하려고 오는 분들이 많습니다. 코끝에 해당되는 부분은 코에서 가장 큰 힘을 받는 부위입니다. 그 부위가 제 아무리 귀연골을 얻는다고 해도 그 귀연골이 비칠 정도로 필러가 피부를 얇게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한 경우에는 엉덩이 진피나 아니면 인조 진피를 써서 비첨을 보충해 주기도 합니다. 지금까지 성형외과전문의 안성봉이었습니다.